그러면은 지금 학원이 총 열 개라고 하셨잖아요.
네.
하나에서 두 개 넘어가던 순간도 있었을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그게 사실 굉장히 큰 일이잖아요.
큰일이죠.
네, 언제 넘어가셨나요?
어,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넘어갔어요. 코로나 한복판.
아, 그때는 바짝 웅크려야 되는 시점 아니었나요?
제가 좀 공격적인 성향인 게 있는 거고, 스토리는 어떻게 되냐, 이천십구 년 사월에 인수를 했잖아요, 첫 거를. 이렇게 저렇게 운영하다가 아, 안 돼서 구조조정 좀 하고 제가 수업 더 들어가서, 보통 사람이라는 게 수익의 목표라고 하면 보통 요즘 사람들은 월천이잖아.
그렇죠.
월천의 구조를 만들었어. 이천십구 년이 끝나고 이천이십 년에 신나게 출근을 하는데 일월 달에 코로나가 터졌죠. 설 연휴 때. 나는 천, 월천이야 이러고 가다가 빵! 그때 그 생각을 했어. 이천이십 년에 삼월 십일에 월급을 주면서, 어쨌든 저도 목사인데 돈이 없는데 막 대출 있는 대로 끌어서 이제 처음 걸 인수한 거 아니야? 삼월 십일 날 그랬어요. 와이프한테. 여보, 내가 사월 십일에 못 들어오고 한강을 간 줄 알아. 나 월급 못 주는 게 죽는 거보다 싫으니까. 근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것도 안 까먹어. 삼월 이십육일인가 칠일에 코로나 특례 보증을 해준 거야. 전 사업자에게 삼천만 원은 그냥, 그러니까 이건 신용도도 안 따져. 그 대출을 받아서 이제 몇 달 버텼죠. 근데 이제 고맙게 팔월부터는 조금 온라인 강의를 하고 학교에서 하다 보니까 어머니들이 복귀를 하더라고요.
네네.
그때 생각을 한 거예요. 여기서 어떻게 대출이 한 번 더 나올 거면 하나를 더 해보자.
야, 그거 완전, 완전 모험 아닙니까?
네, 그렇죠. 그래서 이 호 학원을 인수를 했죠.
코로나 한복판에서.
예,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. 그래서 이제 이 호점을 했고, 그때 좋은 선생님을 만나고 양쪽이 운 좋게 다 터졌어요. 이제 원장님들도 안 들어오는 걸 알잖아, 원생이. 그러니까는 광고를 안 하더라고. 근데 나는 그냥 내가 돈을 냈고, 뭐 몇 개 개수 할당을 받았을 거 아니야? 어, 그냥 다 채웠어, 개수를 계속. 다 채, 어, 다 채웠어, 그냥 개수를.
맘카페에다가, 네네.
근데 이십일 년 일월에 빵 터진 거야.
카페에서 반응이.
어, 엄마들이 온라인으로 계속 수업을 하니까 안 되겠어서 이제 오프라인 하라고 보내려고. 그때 저희 원생수가 삼십 명이어서 코로나 때문에 그것도 선방을 한 거지. 일월부터 삼월까지 백 명이 늘었어요. 그래서 내가 하도 오니까 내가 선생님들한테 농담으로 했어. 아, 상담하는 거 힘들다. 안 왔으면 좋겠다. 상담도 이거 하루 이틀이지. 그 정도로 왔어. 어제 삼 개월간 백 명이 왔으니까.
엄청 많이 왔나 보다.
신규만 백 명. 안녕하세요. 학원왕 박준태입니다.